하스글렌이군요. 이젠 좀 쉴 수 있겠죠.
병사들이 전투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서스 왕자님, 간밤에 언데드 전사들이 떼를 지어 몰려들어 마을들을 마구잡이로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놈들이 이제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젠장. 제이나, 난 여기서 마을을 지킬 테니 어서 빨리 우석영에게 가서 이 사실을 알려줘.
그렇지만...
어서 가! 한시도 낭비할 수 없어! 잠깐. 저 상자들 속에 뭐가 들어있었지?
안도랄에서 온 곡물이었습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왕자님. 이미 마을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었으니까요.
안 돼. 이 역병은 백성들을 죽이기 위한 게 아니야. 그들을 오염시켜서 언데드로 바꾸는 것이 목적이었어. 방어를 준비해라! 말도 안 돼. 적이 끝없이 몰려들잖아.
아군 병력이 공...
빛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로데론을 위하여, 국왕 폐하를 위하여.
우석영, 정말 때맞춰 와주셨군요.
아직 기뻐하긴 이르네. 전투는 이제 시작일세. 지금까지 버틴 것만으로도 정말 놀랍네, 아서스. 내가 그때 도착하지 않았더라면.
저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제게도 절 따르는 기사단이 있었더라면 얼마든지.
지금 자존심 싸움을 하고 있을 때가 아니네. 여기서 본 건 겨우 시작에 불과해. 우리 전사들이 전투에서 쓰러질 때마다 언데드 병력이 늘어나고 있네.
그러면 우두머리를 공격해야죠. 제가 스트라솔름으로 가서 말가니스를 직접 처단하겠습니다.
진정하게. 용감한 것도 좋지만 모든 망자를 지배하는 존재를 자네 혼자서 무찌를 순 없네.
하, 그러면 따라오시던지요. 경과 함께든 아니든 전 가겠습니다.
반갑네, 왕자. 할 이야기가 있네.
그럴 시간 없소.
내 말을 잘 듣게. 이 땅에 종말이 닥쳤네. 어둠은 이미 드리웠고 무슨 수를 써도 파멸을 피할 수는 없어. 진정으로 백성을 구하고 싶다면 모두를 이끌고 바다를 건너게. 서쪽으로.
달아나라고? 내가 있을 곳은 여기고 어떻게든 백성들을 지킬 것이오.
이미 결정을 내렸군. 이것만 기억하게. 자네가 적을 쓰러뜨릴 때마다 백성이 그들의 손에 파멸을 맞을 날이 가까워 온다는 것을.
엿들어서 미안해, 아서스. 난 그저
아무 말도 하지 마.
그 사람에게서 엄청난 힘이 느껴졌어. 어쩌면 그 사람 말이 맞을지도 몰라. 미래를 알고 있는지도 모른다고.
그자가 뭐라고 하든 이 땅을 저버리진 않을 거야, 제이나. 그 미치광이가 미래를 보든 말든 상관없어. 어서 가자고. 드디어 나타나셨군, 우서.
말 조심하게, 젊은이. 자네가 왕자일지언정 나는 성기사로서 자네 상관일세.
어찌 그걸 잊겠습니까? 잘 들으세요, 우서. 역병에 대해 얘기할 게 있습니다. 안 돼. 너무 늦었어. 사람들이 모두 감염돼 버렸군. 지금은 괜찮아 보일지 모르지만 언데드로 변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도시 전체를 쓸어버려야 합니다.
뭐라고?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나? 다른 방법이 있을 걸세.
닥치시오, 우서! 미래의 왕인 내 명에 따라 이 도시를 정화하시오!
자네는 아직 내 왕이 아닐세. 설령 왕이었다 한들 그런 명령은 따를 수 없네.
명을 따르지 않는다면 반역으로 받아들이겠소.
반역이라고? 자네 미쳤나, 아서스?
내가? 우서경, 정당하고도 확고한 내 왕위 계승권에 따라 명한다. 지금부터 그대의 지휘권을 박탈하고 그대의 성기사들에게 근신 조치를 내리노라.
아서스! 그렇게 멋대로...
그만! 이 땅을 구할 의지와 용기가 있는 자는 나를 따르라. 그렇지 않다면 내 눈앞에서 사라져라!
자네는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네, 아서스.
제이나?
미안해, 아서스. 난 더 이상 못 보겠어.
아버지, 절 용서하소서.
널 기다리고 있었다, 젊은 왕자여. 나는 말가니스다. 보다시피 네 백성은 이제 내 손에 들어왔다. 이 도시의 모든 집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 주마. 생명의 불씨가 영원히 꺼질 때까지.
그렇게 둘 것 같으냐? 죽어서 니놈의 노예가 되게 하느니 차라리 내 손으로 죽일 것이다! 천박한 것, 빛을 배신한 자여, 정의가 도래했노라. 구원받지 못하리라.
우리가 대체 무슨 짓을 했다고?
이제 결판을 내자, 말가니스. 너와 내가 말이다.
용기는 가상하구나. 안타깝지만 여기가 끝은 아니다. 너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젊은 왕자여. 병사들을 모아 극한의 땅 노스랜드로 나를 찾아와라. 그곳에서 모든 일이 결판날 것이다. 네 진정한 운명도 그곳에서 시작되지.
세상 끝까지라도 널 쫓아갈 것이다. 들리나? 끝까지 말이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 아서스가 이런 짓을 했다니.
제이나! 제이나 프라우드무어!
우석영?
아, 제이나. 여기에서라면 자네를 찾을 수 있을 줄 알았네. 아서스는 어디로 간 건가? 함대를 어디로 이끌었지?
그는 떠나기 전에 절 찾아왔어요. 전 아무래도 함정 같다고 가지 말라고 애원했었죠.
어디로?
노스랜드요. 말가니스를 쫓아 노스랜드로 갔어요.
망할 녀석. 테레나스 국왕 폐하께 알려야겠네. 아, 너무 자책하지 말게, 제이나. 이 학살은 자네가 벌인 게 아니니까.
이 땅의 망자는 당분간 잠자코 있을지도 모르지만 착각하지는 말게. 그 젊은 왕자가 혹한의 북부에서 찾을 수 있는 건 죽음뿐이야.
뭐라고요? 아서스는 옳다고 믿는 일을 한 것뿐이에요.
그 점은 칭찬할 수도 있겠지만 그 열정 때문에 파멸에 이르겠지. 젊은 마법사여, 이제는 자네 몫이네. 백성을 이끌고 서쪽의 고대 대륙 칼림도어로 가야 하네. 그곳에서만 어둠과 맞서 싸우며 이 세계가 불길에 휩싸이는 걸 막을 수 있을 게야.